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못타 할 거예요. 오늘 너무 늦게 영상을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올라가 볼게요. 아, 떨어졌다, 시작을! 다시 올라갈 거예요. 오늘은 초록색까지만 올라갈게요. 제가 숙제를 매일 다 못 끝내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아파트먼트를 한번 해볼게요. 아파트먼트가 왜 이렇게 안 되죠? 핸드폰을 바꿔서 그런가 봐요. 어우, 성공했어요. 순조롭게 다시 올라가 볼게요. 야르. 오늘 조깅을 하고 왔는데 엄, 라면을 먹었는데 엄청 맛있었어요. 라면 먹을 때 제 친구 언니는 다이어트 한다고 주스를 먹었는데 그 주스는 십일 칼로리라고 투, 아, 원 플러스 원을 사가지고 먹었어요. 진짜 조금 별로 살이 더 찔 것 같아요. 아, 어, 야바! 어우, 떨어졌어요. 일단은요, 피 한 방울도 안 달았어요. 이거는 제가 일부러 떨어진 게 아니, 일부러 떨어진, 일, 일, 일부러 떨어진 거예요! 알겠죠? 초보자들 분들은 이렇게 가세요. 어렵거든요. 음. 제가 할 때는 이제 초보자들을 위해서 해주는 겁니다. 저는 원래 잘 뛰어요. 알겠죠? 제가 벌써 구독자가 삼십 명이 됐어요. 칠십 명만 더 모으면 이제 이벤트 할 거예요. 칠십 명만 더 모이면 돼요. 칠십 명 모두 모이세요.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. 그래야 제가 인기가 더 많아지거든요. 죄송해요. 근데 이건 진심이에요. 그리고 친구들 좀 모아주세요. 제발요. 두두두두 두두두두. 예, 오 예, 성공했어요. 근데 이거 성공 못하면, 오, 성공했죠? 예. 이거 성공 못하면 근데 망신이긴 해요. 저 구독자 떨어질 거예요. 오, 안 떨어졌어요. 저에겐 초능력이 있는 걸까요? 어쩌면 스파이더맨? 스파이더 걸이 될지도. 오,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앞으로 가는데도 안 떨어졌어요. 저 진짜 신 아닐까요?
네가?
어? 다음 거는 복불복 같아요. 그냥 찍을게요. 어, 빨리빨리. 뭔가 조금 긴장이 돼요. 어, 왔어요. 예방접종 맞는 거. 오, 맞았다! 찍어볼게요. 또. 찍어! 어, 왼쪽. 또 왼쪽이, 오, 맞았어요. 그 다음은 오른쪽일까? 왼쪽이네요. 오, 야를 성공했어요. 근데 여기도 성공할 것 같아요. 어, 근데 그냥 떨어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, 어, 무서워요. 오줌 지릴 것 같아요. 어, 나 신인가? 그 초록색이 나을 것 같아요. 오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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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먼트. 어, 쉽죠. 오, 나 아파트먼트에 재능이 없나 봐요. 근데 신은 맞아요. 스파이더맨인 것 같아요. 봐봐요. 성공했어요. 성공 못한 게 아니에요. 어차피 돼요.
전 깨, 초록색을 깰 겁니다. 봐봐요, 성공했죠? 전 스파이더맨이에요. 스파이더걸. 어, 이제 곧 다 왔어요. 저 이제 이렇게만 가면, 오! 한 번 달았지만 전 괜찮아요. 저는 불사신이에요. 어, 예, 여기서도 저는 죽지 않아요. 여기서 많이 죽던데, 어, 왜 죽는 거죠? 밥, 이렇게 길이 없을 땐 저는 스파이더맨처럼, 어, 이렇게 투명길을 만들어서 가요. 야. 어, 저는 이- 잘해요. 음. 오, 살았어요. 이렇게 저는 불사신입니다. Oh my God. 여러분, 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. 뭐야, 가운데 길일 줄 알았는데 역시 오른쪽을 찍었는 맞는 저는 천재일까요? 정말 세상에 요런 일이 나와야 할 것 같아요. 어, 역시 저처럼 순조롭게 가고 있어요. 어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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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죠? 제가 사라졌어요. 역시 저는 이런 마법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니까요. 어, 사, 다시 나타났습니다. 이게 바로 전 마술을 부릴 수 있습니다. 맞습니다. 전 마법사입니다. 자, 점프 해버릴게요. 네, 지금까지 피 한 방울도 안 달았습니다. 여기서 원래 피 달아서 많이 죽는데 전 한 번도 안 달고 가버릴게요. 와우, 전 정말 천재일까요? 여기서 피 다는 사람 많던데 역시 저도 보통 사람과는 똑같지는 않지만 오, oh my God, 피가 한 방울 남았어요. 망했어요. 어, 어, 안 돼. 어, 옆에 있는 언니가 도와줬어요. 야르, 역시 난 불사신. 이제 초록색이 다 왔어요. 아우, 안녕, 고마워요. 사요나라! 정말 늦었네요. 바이.